금요기도회 빌립보서 말씀 함께 나누고 있는데 함께 집중해서 나눠보자 합니다. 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봉독해 볼까요? 구 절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기쁨을 누리는 영성의 둘, 셋. 이걸로 할게요. 기쁨을 누리는 영성의 이천이십오 년 여정이 시작됐어요. 올해 우리 교회에 주신 비전의 말씀이 있죠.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봉독합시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 옆 사람에게 축복합시다. 항상 기뻐합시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합시다. 우리의 기쁨은 상황과 환경 가운데 주신 결과로 주시는 게 아니죠. 기쁨은 우리가 누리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그랬으니 하나의 명령이에요. 그 명령대로 상황에 상관없이 기쁨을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가 상황에 상관없이 기쁨을 선택해서 선포할 때에 그 기쁨이 곧 하나님 능력을 끌어오는 가장 큰 힘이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죠. 그 기쁨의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 가운데 역사하게 하는 능력이 될 거예요. 우리 마지막으로 옆 사람에게 힘차게 선포합시다. 하나님을 기뻐합시다. 지금까지 빌립보서 일 장 말씀을 나눴어요. 핵심 내용이 뭡니까? 사는 게 그리스도다. 그러니 죽는 것도 난 유익하다. 바울의 고백이에요. 자기 삶에 있어서 사명이 있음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했어요. 자신이 사명이 확실하기에 교회를 향해서도 당당한 거예요. 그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도 당당하게 권면하는 거예요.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복음의 손색 없이 천국 시민으로 살아가라. 복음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는 서로 하나 되어서 협력해라. 하나 되라는 거죠. 계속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세상에 연합해서 하나 될 수 있는 곳이 있을까? 그래, 곳곳에 조직마다, 지역마다, 또 단체마다 하나같이 강조하는 게 뭡니까? 연합해서 하나 되자, 하나 되자 하는데 과연 연합이 돼서 한마음 하나 될 수 있을까? 세상 그 어디에도 연합될 수 있는 곳은 없어요. 오직 교회와 성도만이 하나 될 수 있어요. 왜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복음, 그 복음 때문에 하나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는 대적과 싸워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에 합당하게 살다 살아갈 때 우리 삶에는 내 삶을 방해하는 대적과 원수가 반드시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에게는 값없이 주시는 믿음의 그 은혜도 있지만 어떤 은혜도 누리게 하셨습니까? 대적과 싸워 이기면서 넘어지기도 하고 또 고통을 받기도 하지만 그 고난을 통과하면서 얻는 은혜가 또 있어요. 그래서 그 고난을 통과할 때 하나님의 큰 위로를 경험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거기까지가 일 장의 내용이고요. 빌립보서 이 장은 이렇습니다. 연합됨과 하나됨을 지키는 일이 교회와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말씀하면서 연합과 하나됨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왜 계속해서 연합과 하나됨을 강조할까? 그만큼 연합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아무리 교회라고 그래도 성도라고 그래도 연합해서 하나 되는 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그럼 교회 안에는 뭐가 있어요? 권면도 있고 사랑도 있고 성령님이 허락하신 교통이 있고 또 사귐이 있고 서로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고 그 아픔을 같이 하는 자비도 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일이 있을 때마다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연합함을 방해하는 장애물이 있죠. 교회가 연합하고 하나 되려 할 때 방해하는 것, 다툼과 허영이었어요. 이기는 방법은 다 하나, 겸손한 것, 내려놓는 것, 복음을 위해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욕심에 내 마음을 뺏기지 않는 것. 그리고 주님은 우리에게서 기대하던 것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다시 한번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그게 바로 주님 우리에게서 기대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것. 그래서 주님의 낮아지심을 강조합니다. 주님처럼 종이 되고 낮아지는 삶을 사는 거죠. 주님은 죽기까지 십자가에서 복종하셨습니다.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주님 앞에 나 또한 다 내려놓고 그 주님 앞에 마주해 보십시오. 죄인의 모습 그대로 주님의 십자가 앞에 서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렇잖아요. 주님 앞에 마주보는 순간 우리에게 다가오는 게 뭐예요?
주님 앞에, 그 십자가 앞에 내가 마주대한 순간 내가 죄인으로 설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걸 감출 필요가 없는 거예요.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겸손하게 죄인의 모습으로, 한 영혼의 모습으로 그 십자가 앞에 서서 바라보는 것. 이게 바로 복음인 거예요. 복음. 그 십자가의 공로로 얻는 은혜, 구원의 은혜를 아는 것이 복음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의 십자가와 수치와 죽음이 반드시 필요했네요. 그리고 바로 그 죽음으로 정사와 권세를 파하시고 승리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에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오늘 제가 계속 강조하고 싶은 말씀이 이러므로라는 단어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그 십자가에 죽기까지 낮추셨어요. 그 수치와 고난을 다 당하셨어요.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말씀하신 것들을 다 이루어내셨어요. 그리고 무덤에 들어가셨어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죠. 그런데 성경 오늘 시작합니다. 뭐라 합니까? 이러므로 하나님이에요. 그의 죽음이 있기에 이름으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의 낮아짐이 있기에 이름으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이셨다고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오늘 한 절만 읽었는데요. 십일 절까지 우리 쭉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죄와 사탄과 죽음과 무덤을 정복하시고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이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자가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었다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그 전에 하신 모든 일의 결과예요. 이 모든 일의 결과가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요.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전부 그리스도가 하신 일의 결과예요. 성육신하시고 수치와 능욕을 당하신 결과예요. 무엇보다도 십자가에서 죽으신 결과예요. 그래서 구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따라합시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이러므로 하나님이.
이러므로 하나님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래요, 보세요. 낮아지고 종이 되고 희생하고 심지어 죽기까지 하는 것. 근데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그렇게 죽기까지 낮추시고 복종하셨는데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였다라는 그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그래, 내 인생에도 이러므로 하나님이 라는 말씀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달아 아는 게 은혜죠. 끝이 아니거든요. 낮아지고 종이 되고 희생하고 심지어 죽기까지 하는 것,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 삶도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가 복음에 합당하게 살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이 땅에 살면요, 어떻습니까? 마치 삶 속에서, 세상 속에서 도태되는 것 같고 어려워지는 것 같고 약해지는 것 같고 그런 걸 느낄 거예요. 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삶의 방식이 세상의 방식과 틀리잖아요. 세상에서는 우리랑 그 휴일조차도 틀려요. 우리는 일요일이 복된 주일로 예배하는 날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일요일이 여행 가고 쉬고 모든 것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요일이에요. 그런 것뿐이겠습니까? 먹는 것, 마시는 것, 심지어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모두도 우리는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구분되어 있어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 하는 것처럼 이렇게 살면 마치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더 잘 나가는 것 같고 더 센스 있어 보이고 더 느낌적으로도 좋아 보이고, 그런데 마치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제약을 받고 사는 것, 당장의 세상에 도태되는 것 같잖아요. 분명히 좀 더 일하면 더 벌 수 있는데 그 시간에 더 섬기고 봉사하면서 하늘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그 일들이 마치 세상에 뒤처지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때가 되면요, 따라하십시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지극히 높이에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더 익숙한 표현은 그러므로라는 단어겠죠. 그러므로. 그러므로라는 것은 그렇게 된 원인이 앞에 나오고 뒤에는 결과입니다. 지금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낮아지고 그 복종하셨잖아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잖아요. 그 원인이 뭐예요? 이러므로라는 그 원인이 뭡니까? 그 낮아지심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예수님처럼 우리 또한 낮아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같이 우리 또한 낮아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높아짐의 비결은 낮아짐에 있다는 거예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요. 높아지는 비결은 낮아지는 게 있어요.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말씀하세요. 높아짐의 비결은 낮아짐에 있습니다. 그래요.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는 자가 높아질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말씀만 한 것이 아니라 친히 몸소 낮아지셨어요. 누가복음 십사 장 십일 절 말씀 봅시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자기를 낮추는 것이 높아지는 비결인데, 그 높아지는 비결에 있어서 나를 높이시는 분이 누구냐는 거죠. 나를 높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야고보 사 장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따라서 합시다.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누가 높이신다고요?
주께서.
주께서. 나를 높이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주님이 자기를 비우시고 낮추시고 종이 되시고 십자가에 지셔 죽으셨는데 그것이 원인이 되어 이러므로 하나님이 일하는 결과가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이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네요. 우리가 세상의 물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주님의 말씀 붙들고 주님의 마음 붙들고 살면, 그리고 복음 합당하게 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라는 결과가 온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을 하심으로 세상을 구속하셨고 하나님은 그를 통치자의 자리에 앉히셨어요. 그런데 세상은요, 힘의 논리잖아요. 세상에서 말하는 힘이 뭡니까? 돈이 많으면 힘 있는 거, 권력을 잡으면 힘이 있는 거. 그래서 돈과 이 권력을 잡기 위해서 계속 높은 곳, 높은 곳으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버는 것, 돈을 버는 것을 생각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더 강하게 보강시키기 위해서 스스로 높아지려 합니다. 더 돈을 갖기로, 더 권력을 잡기로 하고. 왜? 힘 있는 자가 높아지니까. 근데 성경 분명히 말했잖아요. 높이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주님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높이신다 그랬어요. 주께서 높이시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힘의 논리를 생각하면서 자기를 과시합니다. 그 비결을 찾죠. 그래서 아 그래, 높아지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되는데 자기를 과시하는 거예요. 없어도 뭐 하는 채? 있는 채 하고, 몰라도 아는 채 하고, 약해도 잘하시네. 결국 돈 많고 재능 많고 학벌과 능력이 좀 있어서 사람의 지지를 받으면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서 세상을 다 갖는 것처럼 느끼죠. 그래서 예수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우리를 세상은 얼마나 조롱한지 모릅니다. 아이고, 그렇게 해서 이 세상 어떻게 살아가려 하냐 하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자꾸 성도들을 세상의 방식으로, 세상의 논리로 끌어내고 있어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은 누가 다스리는 세상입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이에요. 세상의 힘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가 진정 높아지는 비결이 바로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이러므로 하나님이 라는 말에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낮아지고 종이 되고 희생하고 심지어 죽기까지 하는 것을 끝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우리 주님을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을 보십시오. 자기를 비우고 낮추시고 종이 되고 십자가를 지셨는데 그것이 끝이 아니었어요. 그 다음이 있었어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우리 삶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내 삶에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함께 낮아지고 죽기까지 순종하면서 겸손의 자리로 있다 보면 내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내 삶에 주님의 때가 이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하면서 그 이름으로가 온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내 삶에 그 역사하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거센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더 나아가 주님의 마음을 붙들고 살고 거기에 멈추지 않고 복음으로 합당하게 사는 것으로 끝이 아니에요. 이러므로 하나님이 라는 결과가 있다라는 거죠. 만물을 다스리시고 세상을 움직이신 하나님이 우리 삶의 눈에 보이도록 개입하시면서 나타나시는 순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가 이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하신 것처럼 모든 사람 앞에서 그 이름이 다 드높일 수 있도록 다 나타내 보이실 거예요.
참 어려운 그런 지금 환경, 경제적으로도 질병 앞에서도 정말 불가항력적인 삶에 직면한 성도들이 좀 있어요. 방법이 없을 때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세상의 방식이 아닙니다. 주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더 낮아지는 마음으로 주님 마음 붙들고 견디고 이기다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그 이름으로가 있다는 것을 믿으십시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저 상처받고 배반당하고 아파하면서 움츠리고 사는 것만을 원하지 않으셔요. 하나님 십자가에서 그렇게 고통받는 아들을 보시면서 얼마나 아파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태양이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했다 했어요. 사랑하는 독생자를 죽기까지 내버리셔야 했던 하나님 아버지의 지독한 아픔이라고 제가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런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지켜보시면서 때를 기다리셨어요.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에 대한 실망, 나에 대한 고통, 원하는 대로 사라지지 않을 때와 더 나아가 물질과 질병으로 인한 그 불가항력적인 좌절 앞에서 정말이지 믿음 아니면 살 수 없고 믿음으로가 아니면 내 삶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사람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전심으로 의지하고 믿으면서 그 다음을 기다리다 보면 이러므로 하나님이 하시면서 우리에게도 때가 되어 열릴 줄 믿습니다. 이 불의한 세상에서 우리 하나님 절대로 불의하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뿌린 것에 반드시 결과와 열매를 우리 생애에 주시는 분이셔요. 그러니 믿으십시오. 이 땅은 왕이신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이에요. 우리는 그 땅 안에서 하나님께 오히려 반역하고 대적하고 있잖아요. 그 죄 가운데 죽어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 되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순종하시고 낮아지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다 실패했다고 조롱했어요. 손가락질했어요. 하나님 아들이면 이럴 수가 없을 거예요. 메시아라면 그가 스스로 깨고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저렇게 수치당하면서 매달려 죽을 수밖에 없냐고 조롱했어요. 그런데 누가 봐도 실패의 모습이고 누가 봐도 정말 하나님의 모습이라고는 전혀 없는 그런 모습으로 조롱당할 수밖에 없는 그 모습, 그 십자가 위에서 정작 주님은 죽기 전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 이루었다라고 하셨어요. 세상은 실패했다라고 말하고 제자들도 다 도망가고 종교 지도자들, 세상의 정치 지도자들에게는 정죄를 받고 그렇게 사람들에게는 조롱받고 거절당했는데 완전히 다른 모습이잖아요. 근데 정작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셔요. 무엇을 다 이루었다는 것입니까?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생명 주셨음을 다 이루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몸소 이루셨다는 말이고, 하나님이 예수님께 맡기신 모든 일을 다 이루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무덤에 갇히셨어요. 사흘 동안. 자, 무덤에 묻히는 것도 모든 것이 실패하고 수포로 돌아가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이루신 우리 예수님을 절대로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그 무덤을 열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다시 일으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무덤에 삼 일 동안 계셨음을 기억하십시오. 완전히 죽은 자 가운데 계셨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예수님의 중심을 갖고 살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때 마치 십자가에 죽어 무덤에 묻히는 것처럼 모든 것이 실패하고 수포로 돌아가는 것 같은 그 순간이 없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무덤을 열어 일으키셨어요. 그리고 지극히 높이셨어요. 주님의 십자가를 따라 사는 우리 또한 이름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름으로가 있어요. 우리 삶에 이름으로가 있어요. 더 낮아지면서 주님 모습 본받아 십자가 붙들고 주님의 때가 되어 내 삶 가운데 이름으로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그 음성을 우리도 들어보기를 축복합니다.